안녕하세요. 저희는 D-3 부스에 있는 사직여자중학교 학생입니다.
혹시 예진 씨, 멘델의 유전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?
아니요, 못 들어봤는데요.
아이의 생김새가 부모님을 쏙 빼닮았을 때 흔히 붕어빵이라고 말합니다. 똑같은 틀에서 만들어지는 붕어빵은 매번 같은 모양입니다. 붕어빵처럼 아이는 부모의 얼굴형, 머리카락 색상, 체형, 손가락처럼 생물의 고유한 생김새와 특징을 닮았습니다. 이러한 유전의 문제에 대해 멘델은 좀 더 자세히 접근하였습니다. 그 결과 멘델의 유전 법칙이 탄생하였습니다. 모든 생물의 유전 형질은 그 성질을 나타나게 하는 유전자가 있으며 각 개체는 유전자를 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한 쌍의 유전자는 각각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며 각 유전자는 생식세포를 만들 때 분리되어 생식세포로 들어갑니다. 많이 어려우시죠? 그럼 저희 벡스코 창의융합페스타 D-3 부스로 오세요.
오늘 저희는 이러한 방식을 이용한 간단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아직 배우지 못한 분들에게는 쉽고 재미있는 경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많이 오셔서 체험해보시고 가세요.